여러분, 유하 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스투키, 아이고, 자구들을 분갈이를 할 거예요. 스투키 자구들은 뭐냐면은 스투키 옆에 나는 조그만 애들, 이렇게 길다랗고 조그만 애들을 스투키 자구라고 하거든요. 얘네들을 이 귀여운 흰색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할 건데 뭐 할 거냐면은 이렇게 생긴 레몬 나무 씨앗? 나무 묘목? 그런 건데 일단 어떻게 생긴지는 몰라서 뜯어봐야 알 것 같아요. 제가 준비한 거는 삽이랑 자갈, 안 보이시나? 삽이랑 자갈이랑 여기 흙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가지고 왔고요. 밑에는 신문지를 깔아주겠습니다. 신문지를 깔아야지 조금 흙이 흘려도 괜찮을 것 같아서 신문지를 준비해주고요. 제일 궁금했던 이거를 뜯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저희 엄마가 인터넷으로 사신 레몬 그건데, 레몬 나무? 그런 건데 한번 뜯어서 볼게요. 아! 가위가 있어야겠다. 거든요? 보이시죠? 잠시만요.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를 이런 식으로 뜯어서, 헐, 대박! 여기에도 흙이 있네. 아, 화분도 여기 안에 들어있구나. 완전 키트네. 세트, 세트. 이렇게 네모나게 화, 흙이 들어있는데 여기에 씨앗도 있나? 잠시만요. 이렇게 연두색 화분이 있고요. 화분이라기보다는 플라스틱이에요. 그냥 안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야, 요거는 뭐라 써있냐면, 아, 여기에 레몬 씨앗을 레, 레몬 키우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방법이 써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오! 얘가 뭐지? 이렇게, 아야. 이렇게 레몬 씨앗이 있는데요. 이렇게 레몬 씨앗이 안에 이렇게 두 개, 두 개 해서 네 개가 들어있는데 종류는 다른 것 같지 않아요. 완전 생김새는 똑같아 보이고요. 이렇게 있고요. 아, 얘가 이름표 같은 거예요. 흙에다가 이렇게 꼭 꽂으면 고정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꽂으면 고정이 돼요. 자, 이렇게 하면은 고정이 되는 이름표 같은 겁니다. 그러면 한번 이 레몬부터 심어볼게요. 두 개를 샀는데 일단은 하나만 천천히 하는 걸 보여, 보여드릴게요. 오, 연두 색깔입니다. 연두색, 노란색 섞여있는 그런 색깔인데요. 이렇게, 어, 어떻게 하는 거지? 여기에다가는 천을 안 깔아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쏙 빼서 여기에 물이 좀 떨어졌다 하면 버리고 다시 끼고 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 흙이 있었지. 이 흙을 반토막 정도 넣어줄게요. 반토막? 반 정도만 채워지도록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되게 부드럽다, 흙이. 완전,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하는 거 맞겠죠? 이렇게 조금 넣어주고 삽으로 붕붕 눌러줄게요. 신문지 깔기 잘했다. 아, 이게 빼고 해야 되나 보다. 이렇게 꽤 흙이 많이 들어갔어요. 근데 흙, 여기 흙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 삽으로 꾹꾹 눌러보면 이 정도 채웠고요. 아! 이 정도 꾹꾹 눌러서 채워줍니다. 제가 처음으로, 아이고, 야, 잘 나오고 있는 거 맞겠지?
이렇게 얘는 정리를 하고. 되게 흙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이만큼이나 남았는데 괜찮, 아야. 흙먼지! 괜찮은 걸까? 아, 어떡해, 대박. 더러워져라. 자구들은 친구네 이모가 주신 자구들이거든요. 그래서 친구 집에서 이렇게 그냥 임시로 해놓은 거에다 해놨는데, 이거 할 때는 친구랑 같이 해서 그나마 편했는데 너무 어려워. 아니, 작은 숟가락으로 밀어 넣어줄게요. 얘가 파묻혔어. 아직 심기 안 되는데. 히아신스까지만 잠기면 돼요. 야, 얘네 이, 이름 불러드릴까요? 꽃 이름으로 정했거든요. 이 제일 큰 아이가 히아고, 히아신스, 코스모스, 아니지, 히아신스, 코스모스, 아네모네입니다. 아, 잘 안 보이시나? 이렇게 이 정도. 제 뺨보다 더 큰 사이즈의 히아입니다. 아우, 아파. 이 정도? 아, 얘랑 대보면 이 정도. 아니, 과자랑 대봐야겠다. 이 정도입니다. 아시겠죠? 되게 좋아하는 아이들. 요새 식물이 너무 좋아져가지고 이렇게 키우는 게 재밌어요. 자갈도 조금 닦아줄게요. 아까 전에 레몬 할 때 이 자갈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자갈이 많았는데 되게 없어졌다.
누가 좋아하는
귀여운데? 그리고 다음에 아보카도 놔줄까?
아보카도.
아보카도. 아보사. 하트랑 물결이랑 하트. 나머지 하나는. 귀여운 코스모스.
이거 쳐봐봐. 맞아. 어.
이렇게? 짠! 이렇게 식물 분갈이를 혼자서 다 마쳤고요. 좋은 주말 보내세요. 그럼 안녕!